백억 자산가 할머니가 지인의 아들 결혼식에 참석했다. 화려한 웨딩홀은 값비싼 꽃장식과 고급 음식으로 가득했고 신랑 신부는 환한 미소로 하객을 맞이하고 있었다. 하지만 신랑은 자꾸만 입구 쪽을 힐끗힐끗 바라보며 어딘가 초조해 보였다. 그 모습이 할머니의 눈에 띄었다. 결혼식이 거의 끝나갈 무렵 숨을 헐떡이며 한 여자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. 정성껏 차려입었지만 어딘가 낡아 보이는 정장, 이마 위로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다. 여자는 주위를 둘러볼 겨를도 없이 곧장 신랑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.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신랑의 절친한 친구의 아내였다. 그 친구는 학창시절부터 신랑과 형제처럼 지내온 사이였고 뇌성마비로 몸은 불편했지만 언제나 따뜻하고 정 많은 사람이었다. 여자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.
차가 너무 막혀서 늦었어요. 애 아빠가 오늘 하루 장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 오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꼭 대신 오고 싶었어요.
신랑은 여자가 건넨 봉투를 조심스럽게 열었다. 그 안에는 손글씨로 정성스럽게 눌러쓴 편지와 함께 현금 삼만 삼천 원이 들어있었다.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
친구야, 몸이 불편해도 너의 결혼식만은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었어. 네가 행복해지는 날인데 그냥 지나칠 수 없겠더라. 하지만 오늘 하루 장사 쉬는 게 쉽지가 않았어. 어제 장사하면서 번 돈이야. 많지는 않지만 진심을 담았어. 네 생각하며 고른 예쁜 참외도 함께 보냈다. 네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기도할게.
신랑은 봉투를 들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은 채 참을 수 없이 눈물을 쏟아냈다. 삼만 삼천 원. 그것은 친구가 불편한 몸을 이끌고 하루 종일 거리에서 땀 흘려 번 돈이었다. 그 자체로 친구의 하루였고 진심 그 자체였다. 여자는 조심스럽게 인사하며 말했다.
식사까지 하긴 좀 미안해서요. 자리만 인사드리고 가려고요.
그러자 신랑 신부가 한사코 그녀를 붙잡았다. 신부는 울먹이며 외쳤다.
언니, 꼭 함께 드셔야 해요. 오늘은 우리 모두 가족이에요.
그 모습을 바라보던 할머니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.
삼만 삼천 원. 누군가에게는 눈살이 찌푸려지는 축의금일지 모르지만 저 친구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마음이겠구나.